됐는갑다. 자, 가시죠. <clears throat> 고고. 야, 여기 마중 나와버렸다. 야, 좀 빼자. 왼쪽으로 다 달려보세요. 그냥 싹 다 달려봐. 자, 왼쪽으로 그냥 싹 다 달려보세요.
들어오지 말고, 들어오지 말고.
오케이. 이거 좀, 좀만 더 뺄게.
일곱 시 깼습니다.
그냥 오토 돌려두고 태케 한 번씩 누르면 돼.
네.
자, 엠피 많으면 플래시랑 턴이랑 계속 쏘세요. 자, 캔슬 준비. 캔! 아유, 깔끔하다.
한 파티 짐 하나만 좀 찍어주세요.
저번 주에 우리 딱 구슬 한 번 띄우고 끝내버렸잖아. 끝내버리자, 오늘 또. 자, 법사들 캔슬 알아서 해보세요. 말 안 해볼게, 한번. 전문가 돼야지. 아우, 좋네. 어, 어, 지휘가 필요 없어. 자, 그냥 합시다.
아, 지금 세 시 쪽에도 하나 더 있는데요?
또, 또 캐릭이 바꿨어, 일곱 시 방금.
와우!
베레 주세요.
자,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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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자, 전원 베르.
수중부츠 하나 나와.
이거 수정부츠는 잠깐만요. 이거 냅두죠, 형님. 저희도 냅두죠. 이거 하지 말고. 예.
너 먹어라.
어, 수령비누 갑옷.
수령비누 갑옷 나왔다!
수령비누 갑옷.
야, 미쳤다, 씨! 야, 이거 전서버 최초 그거다! 야, 진짜야, 근데?
네, 켈맹이요. 봐봐요.
야, 진짜야! 야! 파푸갑옷이다!
우리 경매?
나왔다고?
파푸갑옷 나왔어!
야, 파푸갑옷 나왔다, 파푸갑옷! 야, 경매 준비해라.
아니면
오늘 지옥이다. 야, 지옥이다, 오늘 진짜 전서버 최초로 나왔다.
저건 얼만데 원래?
저건 백만, 이백만 하지.
저거 이백만.
이백만 가지고 될까?
이백만 결제 들어가야지.
백만, 이백만 하지.
안 나오잖아.
이왕이면은 충분히 차는 게 낫지. 이백만에 그냥 끝내자.
깔끔하네요. 저렴하네.
네, 깔끔하네 형님.
개철형 진짜 이백만 다이 하실 거예요?
얼마입니까?
이백만 살 거냐?
생각은 있습니다.
경매 그냥 경매.
엔씨한테 다이아를 십오 퍼센트 주지 말고 저희가 군주 캐릭으로 해서 공평하게 분배 나가면 되잖아요, 형님.
야, 이게 십오 퍼센트야?
네, 십오 퍼센트.
예, 형님.
이거.
이거 일단 오늘 끝내도 돼. 그냥 왜 그러냐면 주댕이 경매로 하고 그리고 다이아는 후결제 하면 되니까.
와, 대박.
어, 일단은 경매를 할 건데 저게 나중에 일단 창고용으로 몇 달이 갈지도 몰라. 진짜 우리 서버 상황으로. 그래도 후회 없이 가실 분들. 자, 입경을 시작할 건데 각 그 어, 주인님 보고 물어보셔야 될 분들 물어보세요 지금.
경매하고 나서 그거는 이제 입찰자가
아, 이거 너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빡센데 이거 만들기가.
괜찮은데 혈비로 해갖고 뮨 하나 사는 것도.
어, 우리 우리 지금 사토시도 그렇게 된 건데?
그냥 이걸로 나와버렸으면 간단하거든.
되는 게?
그냥 좀비만 있으면 된다 하는데 이거 아, 이게 사는 게 맞나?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이거 얼마까지 해야 되나? 내가 이거였으면 인생 갈아 넣거든?
우리가 우리가 먹어서 하면은 진짜 속 편하게
이게 수빈을 가고
제일 좋지.
먹으면은 진짜 진짜 싸게 줘버리면 끝나는데.
제일 좋지. 어. 그게 안 되니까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다 잘 안 나오는 거거든.
뮤를 지금 세 권을 샀는데 이제 더 사야 되니까. 그것도 외판이죠. 따지고 보면 외판이 맞죠.
일단 내가 만약에 이거였잖아? 나 이거 백만까지 했을걸?
한 방에 끝내버리네.
아, 시세, 아,
내, 내가 아까 이건 줄 알고 단가를 계속 올리고 있었던 거야.
아니, 장난.
오버
하프 만들 거보다 너가 접는 게.
아, 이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자, 진행합니다. 자, 불러보세요. 스타트. 자, 일단 오만 나왔습니다. 자, 오만. 오만 나왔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갑니다. 그냥 경매로. 뭐 눈치 보실 거 없습니다. 혈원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누구나 동등하게.
어.
자, 오만 나왔습니다.
이 사람 니밖에 더 있냐?
자, 십 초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아, 그런 사람 안 해요.
십, 삼, 이. 자, 개철이 칠만.
홍사인디 구만이요.
자, 개철이 십만.
음.
십일만이요.
십이만.
십, 십오만.
십육만.
이십만.
이십일만.
오호.
이십이만.
이십삼만.
어쭈구리.
이십사만.
이십오만.
이십칠만.
이십칠. 내가 내, 내가 솔직히 삼십만까지 하려고 했어.
내가 할게. 카운트 세겠습니다. 십,
근데 저기 할게 그냥.
구, 팔, 칠,
자, 다른 분 하세요. 어?
삼십.
자, 어, 뭐야, 태자가 나와버렸네.
뭐
태자 삼십 나왔습니다.
태자 삼십 나와버렸어. 나는 포기했다. 엔팅형을 위해서.
잠시만 카운트 delay 가능한가요? 잠시만 카운트 delay.
어, 오케이, delay, delay 최저 delay 일 분.
되기 때문에.
이후로
이게 산 넘어 산이야.
네, 알겠습니다.
진짜.
네. 자, 태자 삼십만 나왔고요. 더 이상 없습니까?
여기서 마갑주 건너가는 것이 진짜 힘들지.
예, 합니다. 예.
네.
정개철 장군, 자, 카운트다운 십 초 시작하겠습니다.
네, 카운트 들어가 주세요.
십, 오, 태자님 조, 여기서 한마디 초조하십니까?
삼십 몇 개? 아니요, 제발.
괜찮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다시 오, 태자님 대국민 사과 한번 하시겠습니까?
예. 벌사가 한 삼십만.
아, 네, 태자님, 자, 삼, 이, 일, 낙찰! 박수!
삼십만 사백 원에 할게요.
자, 태자님 삼십만 원에 낙찰되셨습니다. 입금 가능하시죠?
뭐야, 국수장 국수장 받아놔.
랜덤이가 일 분 기다려주는 거 아니야?
자, 박수 드립니다.
야, 축하한다, 태자야.
회식이다, 회식이야.